한류를 몸소 체험하게 하는 대한민국 대표 미디어 퍼포먼스 팀 생동감 크루의 에너지 넘치는 무대, 여러분의 큰 박수로 만나보겠습니다.
잘했다. 잊을 준비는 됐나? 좋아, 만전을 즐겨보실까?
Keeping you in check, keeping you obsessed. Play me on repeat, 'cause I'm in your head. Anytime it hurts, play another verse. I can be your sanctuary. The only one who loves your sins. Feel the way my voice gets underneath your skin. Listen, 'cause I'm preaching to the choir. Can I get the mic a little higher? Give me your desire. I can be the star you rely on. 내 영혼의 취해, you can't look away. Don't you know I'm here to save you?
Baby, run the mile. Yeah, I'm all you need, I'ma be your idol.
태양이가 좋아하는 랜덤 게임, 랜덤 게임, 게임 스타트. 아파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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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Kissy face, kissy face, sent to your phone, but I'm trying to kiss your lips for real. Red hearts, red hearts, that's what I'm on, yeah. Come give me something I can feel. Oh, oh, oh. Don't you want me like I want you, baby? Don't you need me like I need you now? Sleep tomorrow, but tonight go crazy. All you gotta do is just
meet me at the
아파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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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y, so now you know the game. Are you ready? 'Cause I'm coming to get you, get you, get you. Hold on, hold on, I'm on my way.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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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m on my way. Hold on, hold on, I'm on my way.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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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m on my way.
Don't you want me like I want you, baby? Don't you need me like I need you now? Sleep tomorrow, but tonight go crazy. All you gotta do is just meet me at the
Just meet me at
네, 여러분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우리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미디어 퍼포먼스 팀 생동감 크루였습니다. 야, 정말 멋진 무대가 여러분들 눈앞에서 네, 꿈처럼 펼쳐졌습니다. 네, 즐거우셨죠?
네, 이어지는 순서 역시 하이라이트입니다, 여러분. 계속해서 지금과 같은 함성과 박수로 함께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우리 빛가람 호수공원부터 뱀의산 산책길 구간까지 환하게 밝히게 되는 꿈같은 시간을 이어갈 텐데요. 2025 빛가람 빛정원 페스타의 시작을 함께 해주실 우리 내빈 여러분 무대로 모시고 점등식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윤병태 나주시장님과 배우자이신 박미양 사모님, 그리고 이재태 전라남도의회 의원님, 김관용 부의장님, 김강정 위원장님, 그리고 조영미 위원장님, 김철민 위원장님, 김혜원 의원님, 박성은 의원님, 박소준 의원님 함께 앞으로 나와주시면 좋겠고요. 노홍건 나주시 지회장님, 이윤기 회장님, 그리고 이봉석 위원장님, 유정현 지구대장님, 최성군 회장님, 김민석 회장님, 박옥주 회장님 앞으로 모시겠습니다. 자, 우리 귀빈 여러분 나오실 때 여러분 큰 박수로 함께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우리 홍영섭 의원님 함께 또 나와주시면 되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제가 부족함으로 네, 빠뜨렸네요. 죄송합니다. 네, 앞으로 모시겠습니다. 자, 버튼 하나에 두 분씩 함께 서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개막식을 시작으로 내년 1월 4일까지 우리 빛 전시물은 상시 관람이 가능하니까요. 함께 산책하고 즐기시면 좋겠고요. 자, 우리 SNS 다들 하시잖아요. 이 나주의 아름다움을 여러분들이 또 많이 알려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인 점등식을 시작하기 전에 기념사진 촬영을 좀 찍으려고 하는데요. 우리 내빈 여러분들께서 점등 버튼에 잠깐 손을 올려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기념사진 촬영 진행하겠습니다. 밝은 표정으로 찍겠습니다. 하나, 둘, 셋! 여러분 박수 부탁드릴게요. 네, 고맙습니다. 자, 이제 점등 버튼을 누르면 이 호수공원이 아름다운 빛의 정원으로 탈바꿈을 하게 될 텐데요. 점등식 카운트다운을 여기 계신 모든 분들의 마음을 모아서 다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10부터 카운트다운 외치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10, 9, 8, 7, 6, 5, 4, 3, 2 눌러주세요. 네, 영상을 통해 나주의 아름다운 빛이 번져가는 모습을 함께 감상하시겠습니다.
자, 영상을 함께 감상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나주의 빛이 전남을 넘어 대한민국을 넘어 온 세계로 비추는 그날까지 별이 내린 빛의 정원 여러분들과 함께합니다. 네, 우리 내빈 여러분 잠깐 앞을 바라봐 주시기 바랍니다. 네, 고맙습니다. 자, 이제 네, 무대 아래로 자리에 잠깐 착석해 주시면 좋겠고요. 자, 우리 내빈 여러분들과 지금 이곳에 계시는 시민 여러분들 다 같이 기념사진 촬영을 잠깐 진행해 볼 텐데요. 휴대폰에 라이트를 좀 켜주시겠어요? 네, 우리 나주 시민 모두가 한 사람 한 사람이 오늘을 밝히는 빛이 되어 오늘 마지막 기념사진 촬영을 여러분들과 함께 진행하고자 합니다.